결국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 어디냐? 바로 그놈의 여성시대 커뮤니티입니다. 이렇게 하면 돈 뜯을 수 있다. 무조건 눈물 흘려라. 이런 쓰레기 같은 매뉴얼을 진리로 믿고 설친 거죠. 안녕하세요, 스고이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에 여성시대와 강제추행 무죄 판결에 대한 글을 좀 읽어볼 건데 이건 진짜 교재로 써도 되겠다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여성시대와 강제추행 무죄 판결. 오늘 이 사건의 본질은 무고 실패 사례 분석입니다. 그리고 정확히 말하면 돈 뜯으려다가 지능미달로 자폭한 케이스예요. 이 블로그에 처음에는 이렇게 한남 베스트 부동산이라고 지나가다 여성시대에서 싫어할 것 같은 간판이 보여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라면서 사진이 한 장 올라오면서부터 시작이 되고요. 바로 밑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나온 판결문을 보면 피고인은 2024년 6월 7일 23시 10분경 서울 땡땡땡 음식점 앞길에서 마주 걸어오던 피해자와 교차하여 지나가게 되자 몸을 휘청이듯이 어깨를 움직여 피해자의 어깨에 부딪히면서 갑자기 손을 뻗어 피해자의 음부 부위를 손으로 1회 쓸어 올리듯 만졌다. 말이 안 되죠? 이거 뭐 메타코미디 대본이 아닙니다. 진짜 실제 여성시대 회원이 한 남자의 인생을 생매장하려고 실제로 증언한 거예요. 여기 무죄 두 글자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칠 무고녀의 대가리 위로 떨어진 철퇴입니다. 2025년 12월 24일 남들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설렐 때 우리 의뢰인 형님은 인생이 지옥으로 끌려가기 직전이었단 말이죠. 판결문을 보시면 공소 사실이 아주 한편의 스릴러 소설이에요. 몸을 휘청이듯 어깨를 움직여 부딪히면서 손을 뻗어 피해자의 음부를 1회 쓸어 올리듯 만졌다? <laughs> 이 뇌동매매만 하는 여성시대 빠순이는 이 시나리오를 특정 커뮤니티, 바로 여성시대에서 학습을 했을 겁니다. 어깨빵으로 유도한 뒤 성추행으로 엮어라. 그럼 합의금이 쏟아질 것이다. 뭐 이런 달콤한 망상소설을 보고 실행에 옮긴 거죠. 실제로 여성시대 카페에 가보면 직장 내 한남 고소한 후기라면서 이 무고 가이드라는 게 글이 올라와져 있어요. 지금 당장 구글에 무고 가이드라고만 쳐봐도 이 여성시대에서 퍼온 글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고릴라 코주부녀는 자신의 피해를 증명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형용사를 써버려요. 휘청이듯이, 뭐 갑자기, 쓸어 올리듯. 하지만 법은 형용사를 믿지 않고 물리학을 믿겠죠. 피고인은 그저 길을 걸었을 뿐인데 이 여성시대 빠순이의 머릿속에서는 이미 피고인이 돈 나오는 인형으로 보였던 겁니다.
욕망이 지성을 앞지르는 순간 인간은 가장 멍청한 자충수를 둡니다. 이런 말이 있죠. 인간은 자신의 지능 수준만큼만 세상을 볼 수 있다. 이 돈에 미친 미개한 한국 여자의 망상 소설 속에는 세상에선 이런 어설픈 연기로도 법원을 속일 수 있다고 믿었던 모양입니다. 결국 재판부는 피고인은 무죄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위 사건을 변호하면서 고소인의 행태가 여성시대 무고 가이드에서 본 것과 흡사하여서 증인 신문을 하다가 여성시대에 가입되어 있는지 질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문답 내용을 공개해 주셨는데, 증인은 여성시대라는 다음 카페를 알고 있나요? 들어봤습니다. 혹시 증인 휴대폰에 깔려있나요? 모르겠습니다. 본인 휴대폰인데 모른다는 것인가요? 지금 찾아봐도 될까요? 휴대폰을 확인한 후에 예, 깔려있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자기 분신 같은 핸드폰에 뭐가 깔린지도 모른다? 일단 이 정신병을 빨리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고요. 본인은 모른다고 하면 그냥 넘어갈 줄 알았겠죠. 근데 이 얄팍한 계산이 얼마나 멍청한 건지 지만 몰라요. 진실을 가리려는 의지는 굴뚝 같은데 그걸 뒷받침할 뇌 용량이 부족하니까 저런 앞뒤 안 맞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여성시대에서 무고 가이드라고 글을 쓴 문외아들이나 그걸 보고 실행에 옮긴 초파리 유전자들이나 똑같이 사회에서 쓸모없는 존재들일 뿐입니다. 주위에 커뮤니티를 하는 여자가 있다? 절대로 곁에 두시면 안 됩니다. 그냥 잠재적 가해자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아니, 그리고 1초 뒤에 들통날 거짓말을 왜 하는 거예요? 진짜 머리가 어느 정도 나빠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좀 적당히 무식해야지 깔 맛이라도 나는데 이건 뭐 해파리보다 멍청하니까 말이 안 나옵니다. 자기가 가입한 커뮤니티 정체가 탄로 나면 그동안 짜놓은 무고 시나리오가 학습된 구라라는 게 들통날까봐 좀 겁이 났나 본데, 거짓말도 지능이 있어야 치는 겁니다. 이렇게 허술하게 굴면 본인 인생만 더 비참하게 꼬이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해놓고 법이 자기 편 들어주길 바란다? 그건 세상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엄청난 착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믿을 걸 믿어야지. 여성시대 게시판을 믿고 그대로 실행해버린 한국 여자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게 진짜 개탄스럽습니다. 조선 팔도에서 이런 미개하고 더러운 카페 주인은 도대체 누굴까요? 진짜 이런 걸 보면 우리나라가 챗GPT의 시초라고 하잖아요. 실미도 그 모래사장에서 설경구 지지는 인두 가지고 몸 몇 군데 지지면 안 나오는 정보가 없다고. 이 버르장머리 없는 28살 여성시대 각다귀는 꼭 싱가포르에서 태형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변호사님과 의뢰인분의 카톡을 또 올려주신 게 있는데 무죄 판결 선고되었네요. 변호사님, 무죄 판결 받았습니다. 덕분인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연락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 그 여자 신고한 이력 보니 한 명 무혐의이고 한 명 유죄 판결 나왔던데 유죄 판결 받은 사람도 억울하게 처벌받았지 싶습니다. 제 인생에서 빛이 되어주셔서 어떻게 감사드릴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성범죄 바닥이 억울한 처벌이 부지기수라 진짜 변호사님 안 계셨음 억울할 뻔했네요. 법정에 나와서 억지 눈물 흘리는 것 웃겼습니다. 제가 변호인석에서 웃고 있으니 민망했는지 안 울더라고요. 기억하시는군요. 진짜 저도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걸 보니까 이 여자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미 한 명은 다행히도 무혐의 처리가 되었고 다른 한 명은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이미 한번 돈맛을 본 거죠. 어라? 눈물 좀 짜니까 진짜로 처벌받네? 싶은 겁니다. 자기가 무슨 정의의 심판자라도 됐냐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이번에도 똑같은 수법을 쓴 거예요. 이미 억울하게 처벌받은 그 남자분을 생각하면 정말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성범죄 바닥이 이래요. 증거 없어도 일관된 진술이랑 눈물만 있으면 사람 하나 바보 만드는 거 1도 아니거든요. 법정에서의 꼬락서니는 더 가관입니다. 피해자랍시고 나와서 억지 눈물을 막 짜내는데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악어의 눈물이죠. 근데 여기서 진짜 코미디가 벌어져요. 변호인이 그 가식적인 연기를 보고 변호인석에서 대놓고 비웃고 있으니까 이 여자가 민망했는지 울음을 뚝 그쳤답니다. 여러분, 진짜 피해자가 가해자 측 변호사가 웃는다고 눈물이 멈춥니까? 이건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 불쌍해 보여야 한다는 계산 하에 움직이는 연기라는 증거예요. 결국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 어디냐? 바로 그놈의 여성시대 커뮤니티입니다. 이렇게 하면 돈 뜯을 수 있다. 무조건 눈물 흘려라. 이런 쓰레기 같은 매뉴얼을 진리로 믿고 설친 거죠. 근데 이번엔 상대를 잘못 골랐습니다. 논리적으로 파고드는 변호사님을 만나니까 그 얄팍한 연극이 1분도 안 돼서 밑천이 다 드러난 거예요. 여러분, 이 사건 보면서 무슨 생각 드십니까? 저는 이제 한국 여자와는 옷깃도 스치면 안 되겠다는 공포가 막 밀려와요. 지금 세상이 그래요. 남자들만 유독 힘들게 밟으면 터지는 지뢰밭처럼 구조가 짜여 있습니다. 사실 우리 똑똑한 형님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뭘 바꿔야 이 비정상적인 판이 해결될지 말이죠. 저도 이런 영상 만들면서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가슴속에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요. 만약 저 혼자 밤새워 떠들어서 이 세상이 바뀔 수만 있다면 저는 24시간이 아니라 365일이라도 피를 토하며 떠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걸 저도 잘 알고 여러분도 알기에 더 가슴이 답답한 거죠. 이 영상이 최대한 많은 남자분께 퍼져서 연애든 결혼이든 뭐든 제발 조심하고 또 조심하십시오. 사람이 무서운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휘두르는 얄팍한 거짓말이 무서운 시대입니다. 혹시라도 정말 억울하게 이런 덫에 걸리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네이버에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린 블로그 내용을 좀 검색해 보시면 이 무적의 변호사님이 나오시니까 곧장 찾아가서 인생을 좀 구제받으시길 바랍니다. 지능 낮은 무고범들이 날뛰는 세상이라지만 결국 그들의 텅 빈 머리 위로 정의의 철퇴가 떨어지는 그날까지 저도 계속 영상 제작에 힘쓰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이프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